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도 잔잔합니다. 태양은 광안대교 아래 수평선으로 솟았습니다. 오늘은 자식을 효자로 만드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식을 낳아 애지중지 진자리 마른자리 가려가면서 키웠으니까 애착이 가고 바람이 있지요. 그러나 그 애착과 바람은 키울 때 재롱 부리고 주었던 그거 충분합니다. 자식을 키워서 독립시키고 난 뒤에는 그 애착과 바람을 내려놓으면 자식이 효자가 됩니다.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네가 내게 이럴 수 있나, 이런 생각이 들면 자식은 불효자식이 되고 나도 불편해집니다. 소식이 없고 그러면 저그끼리 잘 살고 있으니까 그렇겠지, 효자다. 다른 집에는 늙은 부모 찾아와서 도와달라고 손 벌리는데 소식 없이 잘 사니까 네가 효자다, 이렇게 생각하면 편안해집니다. 부모 자식 관계도 편안해집니다. 물론 자식이 알아서 잘 챙겨주고 하면 더 좋겠지요. 그러나 그런 바람을 버리고 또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잘 살고 있는 자식집이 바리바리 사과 갖다 주고 김치 담가주고 그런 거를 도와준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도와주는 거 아니고 자식들에게 간섭입니다. 자식들 그저 요즘 어디 가도 먹을 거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. 저거 알아서 다 잘합니다. 그러니까 자식집에 찾아가서 이것저것 간섭하지 마세요. 그리고 또 자식집이 보고 싶어서 갔더라도 그냥 한번 보고 한 끼 밥이나 먹고 오지 주무시고 그렇게 할 생각 하지 마세요. 그렇게 하면 부모 자식 간에 돈독해지는 것보다는 갈등이 생길 소지가 더 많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손주를 키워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웃집 손주처럼 그렇게 돌봐주고 키워줘야지, 아이고 내가 키운 내 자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또 자식과 갈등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.
자식을 효자로 만드는 방법 딱 하나, 관심과 바람을 내려놓는 겁니다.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 가정이 행복해지는 길입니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